오오오오 오, 다행이다. 야, 세이브를 했네 내가. 아이고야, 정말 다행이다. 야, 천만 다행이다 진짜. 근데 왠지 또 때릴 때 또 그 튕길 것 같은데 느낌이. 아, 왠지 튕길 필인데 이거. 자, 아무튼 일단 세이브는 다행히도 예, 되어 있네요. 아, 다행이다. 아무튼 간에 건방지게 이제 팔짱을 껴가지고 말이야. 딴딴딴딴딴딴딴 빰빰빰빰빰빰빰. 자, 영상을 아까 봤으니까 넘기겠습니다. 스킵. 과연 튕기나요? 안 튕기네요. 오케이, 좋아. 이마이라. 오, 딜 세네? 어, 딜 상당히 세네요. 얘가 때릴 때 설마 튕기나? 혹시 모르니까 디노 안 써야겠다. 안 써. 혹시 몰라. 튕길 수도 있으니까. 아, 너무 약해. <laughs> 너무 심각하게 약해. 아, 이거 참 너무 약해가지고 때리기가 좀 그런데 한 턴만 더 있어 볼까? 뭐 공격 다른 패턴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보스는 보통 세 개 패턴이니까 조금만 기다려 보겠습니다. 공격 연출을 좀 보기 위해서. 엘레노아 사망. 한 턴 더 있어 봅시다. 다른 공격 연출이 있나? 좀 보기 위해서. 뭐 없나 보다. 자, 아무튼 뭐 없는 것 같으니까 그냥 죽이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니다. 딱 한 턴만 더 넘겨봅시다. 한 턴만. 마지막 턴. 아, 연출이 한 두 개 이상 될 텐데. 없네. 자, 없네요. 끝냅시다. 엔딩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제 우리 역시나 마지막은 주인공으로 끝장을 내겠습니다. 어? 회피했네? 아이씨, 막타를 회피해버리네. 자, 막타를 회피한 관계로 다른 녀석으로 잡겠습니다. 설마 성검 아니면 안 들어가는 거 아니지? 오케이, 끝. 자, 이렇게 엔딩입니다. 이제.
해치웠군요. 쌩쌩한 놈들이군. 이로써 재생에 다시 시간이 필요하군.
부활하면 다시 계란 자르듯이 할 테다.
어, 마귀의 왕 나 이마이라고 다시 부활하게 될 것이다.
절대로 지지 않아. 나에게는 이렇게 친구들이 있다.
어, 다시 만나자.
너를 두 번 다시 부활시키지는 않는다. 왕의 이름을 걸고.
큰일이에요. 공간이 허물어지고 있어요. 어서 도망쳐요. 어디로? 도망칠 곳이란 없어요.
네, 어쩔 수 없건.
내 곁으로 모여! 페르사리아 검이 인도를 해줄 거야.
저도 힘을 보탤게요. 어찌됐든 빨리 해주세요.
간다. 자, 그럼 모두 붙잡았지?
아크, 왕국을 위해 살고 임무를 다할 것을 맹세하는가?
예.
아크, 멋져요. 너 페리오를 적으로 만들 셈이야? 나는 느낀 대로 말했을 뿐이라고요. 아이 참, 조용히 하지 못해요.
음, 아, 그 훌륭해졌군.
족장은 감정적이어서 안 돼요. 아크님, 잘 됐군요. 성장했구나. 여행이 너를 강하게 만들었다. 왕으로서 잘 어울린다, 아크.
그 아크가 왕이라니 느낌이 안 와. 루시다님도 엘프의 족장이잖아요. 뭐야? 무슨 말이 하고 싶은데?
이런 자리에 초대를 받다니 이완 일생의 자랑거리다.
이완 씨 시끄러워요.
어떻습니까? 어릴 적 친구가 왕이 된 기분은?
복잡하죠. 그래도 아크는 항상 그대로일 거라고 생각하지만요.
그럴 겁니다. 그런 분위기에 함께 싸울 수 있었던 거고요.
이제 잠시 후에요. 왠지 두근거려요.
그럼 왕관을 넘기겠습니다.
네.
머리를. 훌륭하십니다, 그제나. 돌아가신 아버님도 기뻐하실 겁니다.
지금 나는 페르사리아의 왕이 됐다. 하지만 여기까지 온 건 많은 동료들이 있었기 때문이다. 나는 아직 미숙하다. 따라서 앞으로도 도와주길 바란다. 이것은 명령이 아니라 아크로서의 부탁이다. 힘든 싸움 속에 얻은 소중한 동료들만은 나는 잃고 싶지 않다.
와,
폐하,
아, 무슨 일인가 갑자기?
더 소중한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어?
아, 안 돼요. 오늘 대관식이 끝날 때까지 신께 기도를.
딱딱한 말 하지 말아요. 그래요. 아크의 화려한 무대니까요.
안 된다니까요.
왜요?
아하하, 좋군요. 이어서 결혼식도 거행할까요?
그러면 대관식이...
그것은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식이 언제가 되든 폐하는 시간이 많으니까. 아,
아이 참.
<laughs> 이봐요. 꿈을 대지 말고 결혼식 준비를 시작하세요.
아 이런 당했군.
네.
하지만 페리오?
무슨 일인데요?
나 괜찮을까? 믿음이 가지 않을지도 모르지만.
아니요. 당신은 이제 훌륭한 왕입니다. 저에게는 과분할 정도로.
아, 그러면 괜찮은 거지?
네.
자, 요렇게 끝이 났습니다. 어, 파이널파랜드 네 개의 봉인 끝이 났습니다. 요렇게 애니메이션, 그 다음 연출, 막 더빙, 스토리 모든 걸 다 만들어 놓고 버그와 에, 더빙과 번역으로 망친 망게임이었습니다. 게임 자체는 다 좋은데 에, 결과적으로 망한 망게임이었습니다. 파이널파랜드 네 개의 봉인, 파랜드 스토리 원과 투의 리메이크작이었고요. 그리고 이 게임 하면서 여러 번 말했지만 이제 이 아크의 환생 같은 존재로 어 이제 파텍 쓰리 아크가 태어나게 되고, 그리고 루시다의 후손으로 우리 오필리아, 파텍 원의 오필리아가 예, 깨어나게, 깨어나게? 예, 태어나게 되고, 뭐 어쨌든 파랜드 택틱스의 시리즈랑 쭉 이어지는 게임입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나오는 동료 중에 한 명인가 두 명이 이제 파스 원, 아, 파스 식스에 이어지는데, 거기서도 이제 손과 바이스랑 또 이어지고, 그리고 그 손과 바이스가 이제 파텍 투에 이어지고, 막 그런 식으로 모든 파랜드 스토리랑 쭉 연관이 있는, 에, 제일 초창기 게임 파랜드, 파랜드 스토리 원과 투였습니다. 에, 손과 바이스. 그리고 심지어 이렇게 엔딩 롤이 올라오는데 그 중에서도 오타가 보이네요. 아까 봤죠?
<laughs> 이거 그대로 썼어. 한국어 그 더빙 이름도 써놨겠지? 아마 이거 다 올라온 다음에 한국 이렇게 써놨겠지 아마. 이렇게 일본 성우들은 쭉 다 다른데 전부 다 다르잖아요. 근데 우리나라는 다 돌려막기 했죠. 아무튼 이런 걸 봤을 때 이게 아마 원판, 일본판 같은 경우는 버그가 없는 게 아닌가 하고 생각을 해요, 저는. 아마 우리나라에서 번역을 막 하고 프로그래밍을 다시 짜는 과정에서 뭔가 이상한 게 꼬여가지고 그래서 버그가 생긴 게 아닌가 약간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티지엘에서 이런 망게임을 냈을 것 같지 않기 때문에 아마 우리나라 판만 버그가 심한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동경 텔레비전 센터. 성우들이 거절해달라 했을지도 몰라요. 아, 줄 맞춤 안 됐다고? 아니 뭐 그 정도야. 에, 봐줍시다. 줄 맞춤 정도야. 아무튼 올라올 때 이제 우리나라 성우분들 이름 나오는지 좀 봅시다. <laughs> 그러네. 스페시얼. 스페시얼. 네. Special. Thanks. 각종 오타들이 많이 보이죠. 윈도우즈 구십오 판. 도뼈 꽥꽥꽥. 네. 깨진 글자도 보이기 시작하고 있고요. 얼마나 막 만든 게임이면. 막 만든 이라기보단 막 번역한. 따라라란단단. 진짜 비지엠 좋고 연출 좋고 게임 좋고 뭐 다 좋은데 이렇게 게임을 망가뜨려 놓다니 참 불쌍한 게임이다. 게임이 불쌍하다, 게임이. 이게 왠지 끝인 것 같아. 백뼈백묘 맵백 맵뺀 되뚜삐 단빼삐. 주식회사 주식회사 TGL 제작 저작 개발 판매도 주식회사 TGL. 끝인가요? 끝인 것 같다 왠지. 한국어 더빙 목록은 안 나오네요. 만들다 말아서 그런지 새로 추가를 안 한 것 같아. 끝인가요? 그대로? 이게 끝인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 뭐 더 있나? 아, 끝났네요.
불길한 별이 대지에 가득 차고 불길한 징조가 있어.
자, 이렇게 파이널 파랜드 네 개의 봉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제 감상은 역시 어, 게임 자체는 나쁘지 않았는데 뭔가 어디서 꼬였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망가진 게임 파이널 파랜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laughs> 다음에 또 이제 다시 재밌는 게임으로, 예, 망게임은 여기까지 하고 재밌는 게임으로 나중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파 끝! 드디어 이 게임을 더 이상 안 해도 된다. 끝. 왜 꺼지지도 않아. 끌려면 <clears throat> 로드를 한 다음에 꺼야 되는구나. 역시 망게임. 여기서 꺼야 되는구나. 자, 아무튼 파이널 파랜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끝. 아, 드디어 끝났다.